지영이와 영쇼!
영희의 영쇼. 아,
네, 반갑습니다. 먼저 보실 상품은 일단 꿀 고구마 말랭이에요.
아, 벌써부터 뭐 너무 맛있겠습니다.
음, 맛있겠다. 어.
이름조차 꿀! 아무래도 이 고구마 말랭이 같은 경우는 그 간식 같은 느낌이에요.
음. <clears throat> 그럼요.
왜냐면 다이어트에도 굉장히 효과적이죠.
좋죠.
그리고 배변 활동에 여성분들 너무 좋죠.
좋죠.
일단은 칼로리는 그렇게 낮진 않지만 워낙에 이렇게 우리가 딱 먹었을 때 포만감을 느끼게 해주다 보니까 여성분들 다이어트에 그렇게 좋습니다.
음. 그러니까 태양의 후예인가? 맞죠?
어, 그쵸.
그거 얘기를 말씀드리는데 태호를 보면은
태후. 네. 남자스러우면서 그 가슴이 따뜻할 것 같은 그 느낌!
그래. 근데 눈에서는 꿀이 떨어지잖아.
꿀이 나와요.
그 꿀 떨어진 남자가 없잖아요. 없죠?
없죠?
없어요?
음, 없습니다.
없어요. 저도 없어요.
네.
없으면 어떻게 된다고? 꿀 고구마 말랭이를 먹으면서 입안은 달달하게, 내 마음도 달달하게 그러면서 태양의 후예를 딱 보면서 유시진도 내 거다.
네. 그렇죠.
그리고 진구도 내 거다.
<laughs>
이렇게 생각하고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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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먹으면 돼요. 네.
아, 그러니까요.
<laughs> 저희 지금 고구마 말랭이만 판매를 하는 게 아니라 함께 아주 명품 탄산수죠.
아이, 네. 아우, 그럼요. 명품 탄산수.
요즘에 탄산수 하나 먹으면 굉장히 고급지잖아요.
일반적인 저희가 그 막 먹는 탄산수랑은 달라요. 뭐가 다르냐면 얘는 백 퍼센트 천연 탄산수입니다.
달라요. 그니까.
네. 이게 먹어보면은 어떻게 다른지를 바로 알 수가 있는데 요 느낌은 우리가 인공적으로 만든 탄산수랑 또 다르게 인공적으로 만든 탄산수 같은 경우는 먹으면 엄청 톡 쏘고 목구멍 따가워서 정말 한참 조금 놔뒀다가 뚜껑 열어서 놔뒀다가 먹어야 되는 그런 상황이 생겨요.
그쵸. 응. 맞아, 맞아. 음, 음,
그만큼 탄산이 너무 톡 쏘는데 이거는 뭔가 부드러운 듯한 느낌의 탄산수예요.
음. 명품도 탄산수니까 이게 진짜 아예 그냥 천연의 탄산수는요, 여러분들이 거의 만나보시기가 어려운 거예요.
그러니까요. 다르죠. 네. 어려워요. 이 탄산수가 여성분들의 피부 미용에 너무 좋아요. 어, 피부 이걸로 가지고 에비앙처럼 어, 미스트처럼 얼굴에 뿌리기도 하고요.
어,
이걸로 세안을 하기도 하거든요. 근데 이건 너무 비싸니까 약간 꺼려지긴 하지만 정말 내 피부를 위한다면 사실은 피부 관리실 가서 오만 원, 십만 원씩 주고 관리 받으시잖아요.
어, 그쵸. 음.
근데 이건 집에서 그냥 내 피부 모공 속까지 깨끗하게 관리를 해줄 수 있는 게 바로 이 탄산수입니다.
피부 양보하지 마세요. 드세요.
드세요.
보라색만큼은 꼭 드셨으면 좋겠고요.
어, 네.
그래서 저희가 뭐 일단 먹방이니까 먹어봐야 알죠.
아, 그럼요. 제가 질소 왔어.
질소를 샀더니 고구마가 왔어. 네, 고구마가 서비스로 왔어.
그러니까요. 근데 가득가득.
그런 느낌이 아니고 가득, 이거 보여주세요.
네.
안에 한 번만, 영희 씨.
어, 가득가득 들어있어요.
얼마나 가득 들어있는지.
네네. 우리 편의점에서 사 먹었던 고구마 말랭이는 반밖에 안 들어있잖아요.
어, 달라, 달라. 그러니까 이게 용량이 이렇게 많지가 않거든요.
용량도.
근데 이게 육십 그램이 그대로 들어가 있는 거고요.
네. 네.
여기 보이시는 것처럼 위에 이렇게 백반현상이라고 그래서 위에 이렇게 하얗게 올라오는 건요, 이게 그만큼 당도가 높다는 걸 표시하고 있는 거고, 그만큼 천연의 이 고구마를 그대로 말렸기 때문에 이런 백반 현상이 일어나는 거예요.
음. 네. 그렇죠. 그대로 말리게.
여러분 안심하고 드시면 될 것 같고요.
네. 네네. 그러니까 일반적으로는 저희는 이제 원래는 그냥 먹죠, 이렇게.
어, 그냥 먹어볼게요.
어?
그냥. 음.
그냥 먹죠. 근데 그냥 먹어도 얘는 굉장히 쫀득쫀득해요.
음, 음.
여기서 이제 더 맛있게 먹는 방법을 알려드리자면 그게 바로 이제 전자레인지를 이용해서 십 초만 딱 돌리세요.
음, 음. 음.
네.
아니, 이거를 지금 전자레인지에 돌렸는데 향기가 막 올라오는 거예요.
향이.
이게 약간 군고구마 같은 그런 향이 나는 거예요.
음!
이게 이미 한번 쪄서 말린 거거든요, 여러분. 아우, 침 고여, 침 고여.
어, 나 이제, 그쵸?
못 살겠다.
일단, 딱 데우고 나니까 약간 뜨끈뜨끈해요.
네. 어, 뜨끈뜨끈하고.
어, 군고구마.
이게 완전 이렇게 말랑해졌어요.
네.
이게 안 한 거라면, 어, 탱글탱글한 쫀득함이라면 이건 아예 완전히 이런 <laughs> 엄청 말랑말랑, 엄청 말랑말랑해요, 여러분.
다, 음. 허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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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허물.
그래서 이거는 이에서 팅 하고 튕겨서 나갈 것 같고, 요거는 이렇게 아예 그냥 입에서 사르르 하고 녹아버릴 것 같아요.
그런,
너무너무 부드러워요, 지금. 엄청나요. 이거 보세요. 음.
그러니까요. 너무 맛있어요.
먹어야지.
지금 이렇게 데워서 먹으니까 뭔가 식감은 저는 이게 좀 더 좋은 것 같아요.
음. 음. 음, 이 고구마 말랭이가 딱 그 젤리의 느낌을 가지고 있잖아요.
그 식감이 있어요.
아, 그러니까 너무 좋은 거야.
네네.
이거 쫀득, 쫀득, 쫀득.
음.
원래 고구마에는 사이다가 세트인데, 어, 오늘은 사이다 뭐라 그래요?
세트인데.
이 썩는다고요, 여러분.
<laughs>
그러니까, 어, 천연의 아주 명품 탄산수를 저희가 마셔보겠습니다.
정말 이 느낌을 한번 알려드려 볼게요. 너무 부드럽죠.
음.
피부에도 좋고 몸에도 좋고 미네랄 성분이 가득가득 들어가 있으니까 우리 몸에서 생성되는 성분이 아니에요. 그래서 미네랄은 먹어줘야 되거든요.
음.
먹어줘야 되는데 먹어줘야지 생성이 될 수가 있는 건데 요걸로 미네랄을 섭취를 할 수가 있는 거거든요.
음. 어.
그렇다 보니까 많은 분들이 탄산수, 탄산수 하면서 탄산수를 사서 드시는 거예요.
집에서 간식 드실 때도 항상 몸 생각하시고 건강 생각하시면서 꿀고구마 말랭이로 간식도 해보시고 안주도 해보셨으면 좋겠고요.
네. 네. 네.
또는 식사 대용으로 쓰셨으면 좋겠고, 그리고 탄산수 역시도 명품 탄산수로 여러분 몸 챙겨가시면서 건강까지 챙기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네.
지영이와 영쇼였습니다.
영예, 영쇼. 네, 다음 주에 만나요.
안녕.